저는 수영로교회에서 올해 은퇴한 황보재호 장로입니다. 1987년도에 세계 선교 초기에 김순옥 전도사님을 일본으로 파송하게 되면서 김선교사님과 친분이 있는 성도들이 권만수 집사님 집에서 Love Japan이라는 작은 중보 기도 모임이 시작되었는데, 그 후 이 기도 모임에 참여하시는 성도들이 많아지고 중보 기도를 요청하는 선교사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중보 기도 모임의 이름을 러브월드 선교 기도회로 변경하고 저희 집에서 기도 모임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한 20년 정도 러브월드 선교 중보 기도 모임은 계속됐는데, 자발적으로 헌신한 중보 기도 회원들 함께 기도하면서 각자가 받은 은혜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은 그 기도에 꾸준히 헌신해왔던 분들 중에 많은 선교사들이 배출되었고, 목회자 또 사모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배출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고 기쁨이지 않았나 하는 그 생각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모두가 복음적 사명은 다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가는 선교사가 되든지 보내는 선교사의 삶을 살든지 소명을 따라 은사와 물질과 시간을 기쁨으로 드리며 기도하면 성령께서 도우셔서 선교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내년에 우리 교회 설립 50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떤 교회보다도 복음적 사명, 특히 세계 열방을 섬기는 선교 사역에 열심을 다해 왔다고 생각하고 교회적 자부심으로 믿고 있는데, 앞으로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가 더 세계 선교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크게 확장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선교 중보 기도 모임이 더 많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교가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